이제 학생들 질문 중에 이런 것들이 많았어요. 인서울 상위권을 교차 지원으로 하려면 등급이 어느 정도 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그런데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내가 우리 학생들에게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정시에서는 등급이 의미가 있지 않고 사실은 이제는 교차 지원이라는 의미보다는 통합 지원, 수학도 통합됐잖아요. 이제 문과, 이과가 나눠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통합 지원으로서 과탐을 선택했지만 어문 계열이라든가 상경 계열을 지원할 수 있는 이제 시대가 된 거라서 이제 이런 것들 이제 많이 궁금하죠. 그리고 실제로는 이 친구들이 공대를 지원했다면 어떻게 됐을지 그런 것들을 오늘을 이제 상위권 대학 기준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세대학교를 보면 과탐이 약간 모자른 학생들이 들어옵니다. 왜? 연세대학교 같은 경우는 사탐 반영 비율이 낮기 때문에 연세대학교랑 고려대학교랑 비교한다면 그 라인에서는 연세대학교가 사탐 반영 비율이 더 낮습니다. 그래서 연세대학교 응용통계학과를 쓴 이 친구는 국어도 1등급, 수학도 1등급, 하지만 과탐이 2등급이어서 이 친구는 만약에 어떻게 지원했냐? 그래도 약대를 지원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약대를 지역인재로 지원하고 이런 꽤 괜찮은 공대 쓴 다음에 연대 응통을 안전빵으로 지원한 거다. 이런 식으로 지원할 수 있어요. 이거는 연대 응통을 조금 안정적으로 지원한 케이스고, 연대 불문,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수학이 2등급이죠. 그러니까 국어는 잘 봤으나 사실 국어 굉장히 뼈아프죠. 국어 하나 틀린 거예요. 하나 틀렸는데 화작 선택했다는 이유만으로 표준 점수가 5점이 깎였죠? 근데 과탐도 한 과목을 좀 못 봤어, 물원을. 수학하고 이게 못 봤으면 3등급이 됐으니까 이 친구는 교차지원합니다. 다른 공대는 쓰지도 못하고 한양대 행정이랑 연대 불문을 썼다. 딱 보기에 국어를 수학 잘 봤고 근데 과탐을 약간 못 봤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아마 교차 지원을 했어도 뭐다? 서강대랑 중앙대 공대 쓰고 여기를 지원했다. 이제 메인은 이죠. 얘 친구죠. 과탐을 많이 못 봤어. 수학 잘 봤는데, 그죠? 수학 96점 맞았는데 과탐을 이렇게 봤다. 그러면 어떻게 중앙대학교 경영학과인데 이 친구는 공대를 못 쓰는 거예요. 수학을 저렇게 잘 봤고 국어를 잘 봤음에도 불구하고 과탐이 3등 거의 끝자락이 되니 공대는 손도 못 대고, 왜 다른 공대들은 과탐 반영 비율이 높으니. 그래서 중앙대 경영을 썼다. 연세대학교를 쓰는 친구들은 사탐 반영 비율이 낮아서 쓰기 때문에 공대를 쓸 거면 학교 라인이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고려대학교는 그래도 사탐 반영 비율이 좀 탐구 반영 비율이 좀 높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탐구 반영 비율이 높죠. 그래서 여기는 딱 성균관대 공대.
한양대 디지스트, 서강대 공대, 경희대 공대 정도가 씁니다. 그러니까 고려대학교 높은 과들 같은 경우는 서강대, 성균관대 공대가 겹치는 거고, 고려대 국문과 같은 경우는 경희대하고도 겹쳤던 학생이 있다. 이 친구는 이제 영어를 좀 못 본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공대를 조금 더 높였을 수 있었는데 고려대학교가 아슬아슬하다 보니 낮춘 거예요. 분명히 이 친구 성대 공대도 써볼 수도 있었을 정도의 점수예요. 서강대. 서강대는 전통적으로 탐구 반영 비율이 낮아요. 그러니까 탐구를 많이 못 봤죠. 그럼 이 친구들은요, 과탐을 이렇게 망친 친구들은 딴 데 쓸 곳이 없어요. 다 문과 쪽밖에 못 씁니다. 만약에 그 위 아래쪽 공대를 쓴다 그러면 엄청 낮아져요. 차라리 이렇게 연대 사학과를 쓴 친구들, 중대경영, 연대 사회복지학과, 중앙대 경영, 아예 정해져요. 즉 과탐을 아예 이렇게 망친 학생들은, 국어수학 1등급 맞고 과탐을 아예 망친 학생들은 그냥 결국에는 연세대도 교차 지원, 나군의 서강대도 교차 지원, 다군에도 그냥 중앙대 경영밖에 못 써요. 이런 구조가 되버립니다. 홍익대 컴퓨터공학과는 또 좀 겹치는 사례. 탐구 망쳤으니까 한양대 문과, 이 친구도 홍익대학교 건축학과를 썼다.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 보시면 탐구가 꽤 등급이 높죠. 왜냐면 성균관대학교는 좀 사례도 적죠. 왜냐면 교차지원을 잘 못해요. 왜? 교차지원 하는 것 자체가 손해예요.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는 사탐에 변표를 세게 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교차지원 하는 것 자체가 불리하다. 그래서 서강대 사회학과, 중앙대 글로벌금융, 홍대 컴공 이런 식으로 겹치는 사례들이 조금 있을 뿐 사실은 그렇게 크게 겹치는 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도 어문계열 같은 경우는 사탐 반영비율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한양대학교는 과연 어디랑 쓸까? 이렇게 중앙대 경영학과, 홍익대 자전, 이대, 중앙대 경영, 경희대 기계 이렇게 쓰게 된다. 그래서 사실은 보면은 작년에는 조금 국어 때문에 변별력이 좀 낮아서 이런 경우가 좀 적었는데 2022학년도에 국어가 어려웠을 때는 거의 두 급간, 세 급간까지 올렸던 학생들도 많았다. 사실은 작년같이 국어가 시험이 쉬워서 변별력이 낮았을 때는 그렇게 다이나믹하게 교차지원 한다고 해서, 즉 미적 과탐으로 한 다음에 문과 계열을 쓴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바뀌진 않아요.